인데요.
안녕하세요. 보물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수능날이 되니까 날씨가, 어, 갑자기 예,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그 하우스, 비닐하우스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날씨가 추워서 어제 저녁부터 계속해서 수막으로 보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하우스 안에는 오늘 소개해 드릴 작물인 사차인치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사차인치가, 어, 열대작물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노지재배가 힘들어요. 어, 하우스나 시설재배, 가온하우스에서는 겨울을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재배가 가능하겠지만, 어, 노지에서는 재배가 어려운 작물이 이 사차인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사차인치를 재배, 시험 재배한 지가 삼 년 정도 됐는데, 어, 이거를 제가 노지 재배를 해서, 어, 커다란 열매를 수확을 했습니다. 한 그루를 시험 재배를 해서 성공을 했는데, 에, 지금 그 열매가 어느 정도 큰지 한번 계측을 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장면은 하우스 안에서 잘 자라고 있는 일 년생 어, 사차인치 모습입니다. 사차인치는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이 줄기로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 줄기 마디마디에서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는 어, 열대지방에서는 정말 다 수확이 가능한 이제 그런 작물입니다. 이 사차인치는 굉장히 특이한 식물 중에 하나인데, 이 특히 오메가삼, 오메가 성분이 골고루 어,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이 등푸른 생선, 이런 뭐 고등어나 이런 데 많이 들어있다는 오메가삼, 그리고 식물성 오메가, 오메가 성분인 오메가육, 그리고 오메가나인까지 이 오메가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는 아주 특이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 작물에 관심을 갖고 어, 우리나라에서 노지에서 재배를 꼭 성공시키고 싶어서 어, 계속 시험 재배를 해왔는데, 어, 지금까지 이 년 동안은 실패를 했고, 드디어 금년도에 열매가 맺혀서 어, 열매를 수확을 했습니다. 어, 한 그루를 시험 재배를 해서 어, 열매가 생성이 됐는데, 지금 보이는 얘네들이 제가 올해 수확한 사차인치 열매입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제가 수확한 게 아니고 요거는 지금 살아있는 씨앗입니다. 그래서 요 씨앗은 이제 파종을 해서 모종을 만드는 에, 그거고요. 이거는 이제 외국에서 들어온 거고, 제가 수확한 거는 요 파란 거, 요 파란 열매, 네, 요게 오메가 쓰리, 오메가 식스, 오메가 나인, 오메가 성분이 다 들어있다는 신기한 열매, 사차인치 열매입니다. 어, 열매가 굉장히 큰데 요게 계속 더, 어, 자랐으면, 어, 여기 이제 그 콩처럼 이 갈색을 띠면서 벌어질 텐데, 아쉽게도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는 바람에 영하로 떨어져서 그만 나무들이 노지에서 동사를 했, 했습니다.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던 사차인치가 아, 기온이 영하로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기 얼어서 잎이 지금 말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사차인치 열매입니다. 어, 노지에서 이 한 그루를 시험 재배를 해봤는데 이렇게 사차인치가 열매를 맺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 크기면 수확이 가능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여기도 달렸고 여기도 달렸습니다. 이 사차인치 모양이 이 별 모양 같아서 굉장히 보기에도 이쁩니다. 여기도 조그맣게 달려서 크다가 동사했습니다. 자, 여기 집안에 지금 한 그루를 제가 시험적으로 심어 봤는데 여기도 열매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이것도 크죠? 여기 있는 열매도 굉장히 크죠. 이것도 어, 수확을 할 수 있을 정도에 한번 따볼까요? 자, 땄, 따봤습니다. 음, 굉장히 이쁘죠? 여기 이제 익으면 콩깍지 같이, 콩깍지 같이 쫙 벌어지면 요 아래 갈색 모양의 이 동그란 사차인치가 들어있죠. 아, 끝까지 크질 못해서 굉장히 안타까운데 이렇게 잎이 지금 얼어서 이렇게 지금 죽었습니다. 이렇게 사차인치는 덩쿨로 이렇게 크는 식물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 이렇게 꽃들이 폈는데 꽃들이 펴서 이렇게 열매를 맺히려고 하다가 그만 동사했습니다. 어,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작물이긴 하지만 어, 제가 삼 년간의 시험 재배 결과로는 우리나라에서도 얼마든지 사차인치를 재배해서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또 시험 재배를 통해서 그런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이 사차인치는 어, 굉장히 열매가 굉장히 많이 맺힙니다. 지금 다 말라 죽어서 그런데 마디마디에서 사차인치 꽃이 펴서 조그맣게 열매가 어, 맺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이 년생, 이 년 된 열매입니다. 아니, 나무입니다. 음, 굉장히 좀 다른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이 나무를 챙기기도 전에 갑자기 날씨가 영하로 떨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동사했지만, 어, 제가 얻고자 했던 시험 결과는 얻을 수 있어서 만족합니다. 어, 이제 이 달려있던 사차인치 열매를 따서 한번 따뜻한 데서 이렇게 건조를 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아이고, 어우, 잘 안 떨어지네. 오, 여기 세 개, 또 하나, 어이구, 네 개, 여기 조그만 것까지 다섯 개, 다섯 개 또 있나 보자. 없습니다. 이제 열매로 크게 맺힌 거는 이렇게 짜자잔 짜자잔, 사진 좀 찍자 얘들아.
요 다섯 개가 올해 제가 시험 재배해서 얻어낸 결과. 어, 그런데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지금 요 열매를 까보면 분명히 예, 요런 모양의 씨앗이 들어있을 겁니다. 열매 자체도 굉장히 별 모양 이쁘게 생겼고 아주 탱탱합니다. 그래서 요 제가 직접 수확한 노지에서 재배해 가지고 열매까지 이 수확한 이 열매를 한번 무게가 얼마 나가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저울에 열매를 사차인치를 올려놨습니다. 자, 저울 눈금을 보시면 지금 이십칠 그램이 나옵니다. 이십칠 그램. 이십칠 그램이고 지금 이 사차인치가 제일 큰 건데 무게는 이십칠 그램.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길이를 재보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사 센티미터, 어, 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 대각선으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대각선 길이. 음, 대각선 길이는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열매를 한번 계측해 보겠습니다. 무게가 얼마나 나오는지. 자, 얘는 아, 영 점을 다시 잡고요. 얘는 무게가 이십팔 그램, 이십팔 그램 나옵니다. 지금 햇볕이 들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십팔 그램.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큰 애는 얘 무게는 이십사 그램, 이십사 그램 나옵니다. 삼 등. 그 다음에 마지막 작은 거, 얘는 몇 무게, 무게가 어, 십칠 그램, 십칠 그램 나옵니다. 얘가 사 등입니다. 올해 이렇게 좀 큰 열매가 네 개가 맺혔습니다. 네 개가 달렸거든요. 이름대로 사차인치라 네 개가 <laughs> 달렸는지 <clears throat> 네 개가 예쁜 열매가 이렇게 올해 수확이 됐습니다. 근데 올해 노지에서 이렇게 수확한 경험을 가지고 내년에는 더 많이 재배를 해서 이 재배를 하면 더 많은 열매를 수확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생각을, 생각이 됩니다. 지금 요 중에 요 열매 하나를 좀 까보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요, 요 열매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네 개 열매 중에 어, 제일 작은 건데 한번 요 열매를 손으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어, 껍질이 단단해. 이게 여물면 콩같이 이렇게 딱 벌어질 텐데, 오, 드디어 하나를 깠습니다. 사차인치 열매입니다. 또 나머지를 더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 모양이 별